안녕하세요. CMDE KOREA 대표 오은주입니다. CMDE KOREA는 독자적인 기술력과 체계적인 생산 시스템으로 속눈썹 연장 글루 및 관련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사입니다. CMDE KOREA는 이천이십이 년 누디뷰티 브랜드를 런칭하여 전문가를 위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MDE KOREA는 각종 free glue와 다양한 glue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Special한 glue로는 carbon black이 빠져있는 carbon free glue, 향 글루, 엠엠에이 free glue, LED 램프 글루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Carbon black이 빠져있는 carbon free glue는 다양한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고 강도가 두 배 높아 유지력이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향 glue는 향을 첨가하여 시술자와 피시술자가 화학적인 냄새에 느껴지는 불쾌감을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엠엠에이 free glue는 발암물질로 지정되어 있는 엠엠에이가 검출이 되지 않는 제품으로 국내 환경부 규제에 맞춘 제품입니다. LED 램프 glue는 빛으로 인해 glue를 경화시키는 glue로서 화이트 램프에 반응하는 glue입니다. OEM, ODM 문의는 N U D Y B E A U T Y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누디뷰티 제품 구매 문의는 카카오 공식 채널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